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2024년 갓대환 형사법 기출문제 시리즈가 지금 예상에는 8월 말에서 9월 초에 빠르게 나옵니다. 이번에 23년도 2차 경찰 채용까지 반영을 해서 낸 거고요. 사례형까지 반영했고 어려운 쟁점, 뭐 그다음 경대 편입 같은 것도 반영을 해가지고 기존에 좀 쉽다는 평이 있었는데 조금 난이도를 좀 높여가지고 반영을 해서 냈고요. 하여튼 최신 기출까지 다 반영한 거고 특징적인 걸 보셔야 되는데 23년도 현재 2차까지는 현재까지는 수사준칙이 개정이 아직 안 됐어요. 근데 수사준칙이 11월 1일부터 개정이 되거든요. 입법 예고 올라와 있기 때문에 바뀐 수사준칙을 반영을 해서 문제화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바뀐 정도가 아니고 바뀐 걸 바탕으로 문제화시켰습니다. 그 다음 또 뭐가 개정되고 이제 앞으로 시행이 되냐면 앞으로 이제 경찰 승진이나 내년판 같은 경우에는 개정된 거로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성폭법이 개정됐어요. 그래서 성폭법도 개정된 거를 문제화 시켜가지고 냈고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에 기출된 게 없죠. 아직 시행 전이니까. 그 다음 통비법도 개정이 됐는데 개정된 걸 또 문제화 시켜가지고 넣었어요. 그러니까 특히 형사소송법 수사증거 파트 부분이 지금 개정될 것들을 이미 반영해서 넣었기 때문에 꼭 반영한 거 위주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고, 두 번째는 경찰대학 편입시험 현직들 대상으로 경대 편입시험이 있거든요. 경대 편입시험 문제를 좀 반영을 했어요. 좀 기존에는 이제 변호사 시험 문제하고 법원행시 정도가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였는데 거기에 더 나가서 경대 편입 문제도 좀 반영을 해서 난이도를 좀 높였다라는 것이고, 특징적인 게 이번에 23년도 2차 시험을 보면서 좀 느낀 게 하나 있는데, 뭐 진짜 구닥다리 어려운 문제, 옛날 스타일의 학설이나 옛날에 구석탱이를 내는 게 아니고 최신 판례 기출, 최신 기출 기준을 냈다라는 것을 꼭 머릿속에 갖고 계셔가지고 최신 기출, 최신 판례를 많이 반영을 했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최신 판례와 최신 기출을 반영을 해가서 냈고, 제 책의 특징을 아시다시피 맞는 지문도 해설 있고 틀린 지문도 해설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보시는데 큰 문제 없이 지장이 없도록 만들었고요. 경찰 준비생들을 하고 경찰 간부 준비생들은 요거 갓대환 형사법 기출총정리 전 3권짜리 찾으시면 돼요. 여기에 뭐가 있냐면 1권에는 형법 총론, 형법 각론, 수사증거 파트가 다 들어있기 때문에 요것만 구매하시면 경찰 채용, 경찰 간부, 해경 준비하는 학생들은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제 국가직 준비하거나 경찰 승진 준비하신 분들이 있거든요. 이쪽 표지가 아직 나오진 않았는데 이게 형법 총론하고 형법 각론이에요. 그러니까 기출총정리에 1, 2권 합친 거하고 똑같은 내용이 들어가 있어서 요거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러니까 국가직 보는 학생 대상으로 형소법 수사증거가 1권이고요. 그 다음 형소법 공판하고 앞에 있는 서론을 이번에는 2권에 넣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합쳐가지고 국가직 준비하거나 경찰 승진 준비하신 분들은 요걸 따로 구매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요것도 8월 말 또는 9월 초에 같이 나올 수 있도록 했고요. 제가 이번에는 좀 강조를 좀 한 게 아마 카페 공지도 했지만 형소법 공판 부분을 좀 강조를 했어요. 지금 학원에서 승진도 있고 그다음 국가직 학생들이 제 수요가 많아가지고 공판 모의고사 같은 것도 올리고 공판의 최신 판례 최신 기출도 계속 강조해 놓고, 바로 이거는 제가 기출 강의를 9월 중순쯤부터 바로 시작을 할 거예요. 이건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지 그 경찰 승진 준비하는 학생들이 내년에 1월 시험 칠 수 있도록 미리 지금 대비를 해가지고 요거부터 원래 기출 정규 과정은 11월부터 진행하는데 9월 중순이나 10월 초쯤부터 해서 공판부터 먼저 해드릴 거예요. 공판부터 해드리고 해서 현직들이 공판이 약하기 때문에 미리 준비할 수 있도록 대비를 했어요. 그래서 총 정리하면 요렇게 갓대환 기출 총정리가 전 3권으로 구성되어 있고 23년도 2차 경찰 채용까지 반영하고 경찰 간부까지 다 반영을 했습니다. 경대 편입까지 반영한 거고, 24년도 형법 기출 1200제는 총론하고 각론해가지고 국가직 대상으로 보시면 되는 것이고, 24년 갓대환 형사정법 기출 천제는 형소법이죠. 형소법. 이것도 국가직이나 경찰 승진 대상으로 보시면 되고요. 뭐 다른 내용이 있느냐? 다른 내용은 없어요. 여기 수사증거 합치면 이렇게 합칭이 세 권이 요거기 때문에 내용은 차이가 없기 때문에 본인 직렬에 준비하신 대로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기출 구성을 했으니까 많이 애용해 주시고 많이 이번에도 적중 많이 할 테니까 요것만 딱 꼼꼼하게 보시면 아주 좋은 성적 받고 합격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입니다.